Xin lỗi, tôi nhờ chụp cho tôi được không ạ?
Có chụp ảnh hả?
Chụp ảnh.
Vâng.
예. 어, một cái là đủ.
Góc này được không?
Ờ, cho tốt.
Tốt à?
어, cảm ơn. 푸꾸이 섬 갈 때는 이 층 갔다가 아주 그냥 홍군형이 나가지고 이제 다시 판티엣으로 돌아갈 때는 일 층에 잡았습니다. 이게 칠 브이가 앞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짐을 놔둘 수 있겠더라고요. 와, 이 우도에서 출발할 때, 와, 장난 아니네. 와. 우와! 와, 처음 갈 때보다 더 심한데, 와. <laughs> 누워있는데 몸이 공중에서 붕붕 뜨는데 미치겠네. 와. 와. <laughs> 와. 와. <laughs> 어. 섬에서 빠져나와 이제 판티엣에서 달랏으로 가는데, 보통 좌석이 삼삼삼 버스는 이런 거거든요. 옆에 다 뚫려있는 이런 거. 요게 진짜 안 좋은 버스. 그리고 풍짱 버스는 베트남 남부에서 되게 큰 버스 회사예요. 이십일만 동에 가는데, 장점이 판티엣에서 다른 차량들은 이제 무이네 거쳐서 달랏으로 갑니다. 근데 이거는 판티엣에서 바로 달랏까지 최단 거리로 달려가요. 버스가 되게 좋습니다. 이게 보통 좌석이 세 개짜리 버스들은 안 좋게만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해요. 내부는 이런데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죠. 옆에 버스랑 비교가 안 되죠. 한 가지 우려했던 게 버스 뒷좌석이어서 이거 발 놓는 위치가 좀 더 짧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저는 무슨 버스나 배를 타도 이제 제 키에 맞는 게 없어요. 대강 한 이십 센티미터? 키가 한 백칠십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다리가 좁혀도 되게 편안하고 안락하고 이렇게 딱 커튼 치면은 되게 아늑하고 오, 좋아요. 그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와가지고 시원하고 오히려 추울 정도? 보통 슬리핑 타면은 둘둘 있는 것만 타는데 뭐 이번에 처음으로 삼삼좌석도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풍짱이 베트남 시민들한테도 되게 이미지가 좋아가지고 다들 이거를 추천을 해요. 도중에 멈춰서 소포를 실는다거나 손님 더 태우려고 호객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갑니다.
여기는 Non Stay Play Chill이라는 곳인데 저도 처음 와봤습니다. 예전에 이 길로 올라가가지고 명상 영상 찍었다가 망해가지고 영상 내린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입장료랑 음료랑 포함해서 십만 동인데 십만 동 가치를 하려나? 이게 후기 보니까 서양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장소라 하더라고요. 어, 저 완전 진짜 자연 숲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개인 사유지 같은데? 어, 이 층도 있고. 강아지들 바로 만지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주먹을 내서 냄새를 맡게 하고 천천히 친해질 수 있도록 기다리는 거죠. 이따 이 층 가서 마시겠습니다. 따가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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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야야야 와 뭐야 이거. 아무리 둘러봐도 손님은 나 혼자야. 여기를 검색해서 온 게 아니라 그냥 오토바이 타고 근처 내려왔다가 지도에 보이길래 그냥 온 거거든요. 어, 앉는 곳이 여기도 있구나. Hello. 아무도 없네. 저기도 자리가 있네요. 아, 근데 뭐 사람이 있어야 베트남어로 대화를 하든가 말든가 하지. <laughs> 사람도 없고 강아지 둘 뿐이네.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원래 달랏 자체가 오토바이 차 소리 잘 안 들리긴 하는데 여기는 레알 찐자연이네. 야, 너도 나한테 관심 있는데 왜 관심 없는 척하냐? 냄새 맡았어? 이제 머리 쓰담쓰담 해도 되냐? 주먹을 내서 냄새를 맡게 하고. 아이 귀여워. 아, 콩까나. 이게 달랏에 처음 오면은 여기 십만 동 내고 올만한데 저는 여기 말고 다른 좋은 지역을 많이 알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십만 동 주고 여기 올 바에 다른 곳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숲속에 저 혼자 있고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혼자서 그냥 멍 때리고 책 읽으러 오고 그냥 힐링하러 오기 되게 좋은 장소야. 여기 완전 동물의 왕국이요. 아니야. 내가 쇼츠로 봤는데 고양이는 막 만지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안녕. 너 냄새 맡을래? 얘, 얘 애기 엄청 많아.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살려달라고 하는 건가? 아니, 둘이 노는 거 맞겠지? 목덜미, 목덜미 너무 심하게 보는데? <laughs> 진짜 강아지랑 고양이랑 노는 거 완전 다르네 진짜. 너무 쓰다보면 물 것 같은데. 집사야, 놀자.
공격적이진 않은데 수줍어하네. 어머머. 야, 앞발 들고 뛰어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너 그만 물어, 야. 어, 야, 너 목에 저, 네 친구 침이 가득하다, 야. 아유. 야, 야, 네 목에 침을 내 옷에 닦어? 어쩌다 강아지 관찰 유튜브가 됐습니다. 사실 뭐 노가리를 까도 조회수가 사십 나오던데 강아지 유튜브는 해야겠다. 점점 베트남에 왜 온지 목적을 잃고 있습니다. 그냥 취업이나 하는 게 맞겠다 싶기도 하고, 왜 이렇게 내가 돌아다니고 있나 싶기도 하고. 여기 입장료 십만 동 비싼 줄 알았는데 너네 보니까 안 아깝네. 음. 개코가 사람 코보다 더 잘 맞을 텐데 어떡하냐. 미안해. 냄새 심해서 눈물 흘리는구나. 어, 그래도 어린 강아지들이 있어가지고 힐링 더 됩니다. 아, 원래 비가 딱 와줘야 우산 딱 씌워주고 딱인데. Xin lỗi, tôi tôi nhờ chụp cho tôi được không ạ?
Có chụp ảnh hả?
Chụp ảnh.
Vâng.
네. Ờ, một cái là đủ.
Góc này được không?
Ờ, cho tốt.
Tốt à?
Ờ, cảm ơn. À, bạn muốn chụp cho tôi không? À, bạn muốn tôi chụp cho bạn không? À, không cần à? 제가 쫓아가니까 스토킹 하는 줄 알고 뛰어가더라고. 아, 이럴 때는 도망가야 됩니다. 그냥 반대로 가서 다른 인연을 찾아야 되는데. 아, 아까 여기서 만났을 때 비가 쏟아졌어야 되는데. 젠장, 된장, 젠장. 어, 공원 한 바퀴 돌았는데 못 마주쳤네. 아, 이래서 만났을 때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항상 이랬어요. 항상 매번 늘. 아니, 호수공원 한 바퀴 도는데 딱 한 시간 걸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딱지치기 안 하려고 어제 딱지를 버렸습니다. 이게 어제 한 시간 반 동안 서 있다가 겨우 쳐가지고 이 딱지칠 분위기도 안 되고 아직 제 능력이 모자랍니다. 어, 근데 쟤는 씻고 저러는 건지. 광장에서 긴 모양 찾기네. 근데 문제는 찾아도 친구 추가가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약간 해서 안 되는 거랑 안 해봐서 괜히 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보다는 하는 게 낫지. 근데 그거 알아요? 까일 거 알면서도 해야 되는 그 자괴감.